그리고 운송료 안 주는 데 있잖아요. 네. 여기 화물 어플에 들어가시면은 그 운송료 안 주는 데 있거든요. 이 공지사항에 들어가면요. 공지사항에 들어가면은 운송료 지급이 어려운 곳 이렇게 있어요. 거기 들어가면은 이렇게 뭐 어디 물류, 어디 물류, 어, 어디 물류, 어, 이렇게 나오거든요. 전화번호도 나오니까 저장을 하셔가지고 그 핸드폰에 저장을 하셔가지고 어, 거기랑 통화하면은 핸드폰에 뭐 불량알선소 이렇게 뜰 수 있도록 저장하면은 어, 통화할 때 뜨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전화번호도 같이 첨부되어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전화번호 한 이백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뭐 정확하게 세보진 않았는데 한 이백 개 업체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전화번호를 저장을 해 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네.